최근 에스지증권 발 주가조작 사태 이후 주가조작 수단으로 악용된 차액 결제 거래의 신규 거래가 삼 개월간 중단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국내 증권사 열세 곳 모두 CFD 거래가 전면 중단되었습니다. 그렇다면 CFD 거래란 무엇일까요? 영상 보기 전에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먼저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간단히 말해 주식을 직접 보유하지 않고 가격 변동에 대한 차액만으로 결제가 이루어지는 장외 파생상품 거래입니다. CFD 거래 또한 롱, 숏, 매수 매도 양방향 매매가 가능합니다. CFD 거래는 영국에서 최초로 도입되어 영국, 독일 등 여러 유럽 국가에서는 일반적인 파생상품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유럽에서는 높은 레버리지로 주식, 지수, 통화, 상품 등 다양한 기초자산을 편하게 사고 팔 수 있는 하나의 거래 수단으로 인식되어 있습니다. 특히 영국에서는 개인 투자자들의 CFD 거래가 시장의 약 삼십 퍼센트를 차지할 만큼 비중이 상당히 큽니다. 하지만 국내에서는 이를 주가 조작에 악용하여 이런 좋은 거래 수단을 중단에 이르기까지 만들었습니다. 국내에서 CFD 거래가 오는 구월까지 불가능하며 개정안에 따라 시스템을 정비한 뒤 구월부터 서비스 재개를 할 것으로 예측되나 사업 철수 가능성도 점쳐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금융당국의 규제 강화로 국내 개인 투자자 요건도 상향 조정될 예정입니다. 자기자본 규모가 작은 중소형 증권사들은 사업 자체를 포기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으며 대형 증권사들조차 CFD 거래를 이전처럼 유지할 수 없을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칫하면 앞으로 국내 증권사에서는 CFD 거래를 영역 못할 수도 있습니다. 거래가 재개된다고 해도 규제 강화 및 투자자 요건도 상향되는 만큼 안 그래도 높은 투자 진입장벽이 더 까다로워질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방법은 있습니다. 까다로운 규제 없이 유럽처럼 맘 편히 CFD 거래를 할 수 있습니다. 바로 해외 증권사 캐쉬트리를 이용하는 것인데요. 현재 국내 증권사들은 CFD 거래를 모두 중단한 상태이지만 해외 증권사 캐쉬트리에서는 여전히 활발하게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정식 허가를 받은 해외법인 거래소를 이용해야 합니다. 국내에는 해외 거래소를 사칭한 불법 사설 대여업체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불법 대여업체인지 모르고 접근성이 편해서 혹은 비정상적인 수익률에 혹해서 사설업체를 이용하다 피해보는 경우가 자주 일어나고 있습니다. 반드시 거래는 본의 명의 계좌만 사용해야 하며 정식 해외법인 거래소를 이용하셔야 합니다. 캐시트리처럼 정식 해외법인 거래소를 이용하셔야 안전하게 거래를 이어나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캐시트리는 어떤 곳일까요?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안 누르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천십사 년 스위스 제네바에 최초 설립된 온라인 거래 중개 및 외환, CFD 전문 증권사입니다.
스위스 정부로부터 라이센스를 취득하여 정식 허가받은 해외법인 거래소입니다. 캐시트리에서는 CFD 거래부터 지수, 에프엑스 마진거래, 비트코인, 각종 해외 선물 상품 등 많은 종목들을 다양하게 거래할 수 있습니다. 최근 이천이십삼 한국소비자평가 대상을 수상하며 이미 국내 고객들에게 신뢰와 만족도를 인정받았습니다. 또한 스물네 시간 연락 가능한 고객센터와 거래 플랫폼 메타트레이더 파이브 정식 지원, 빠르고 안정적인 입출금 서비스, 업계 최저 거래 수수료까지 투자자에게 유리한 거래 환경을 제공하는 CFD 전문 증권사입니다. 캐시트리는 이미 많은 국내 고객들이 이용하고 있으며 캐시트리에서 지원하는 거래 플랫폼 역시 전 세계 트레이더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메타트레이더 파이브입니다. 구글 스토어에서 다운로드 횟수만 무려 천만 회 이상에 달할 만큼 세계적으로 가장 많이 사용되는 거래 플랫폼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CFD 거래가 가능한 정식 해외 거래소 캐시트리, 스위스 정부 정식 허가받은 거래소, 국내 전자결제 시스템 이바이, 페이다를 통한 삼십 분 이내 이루어지는 빠른 입출금 서비스, 전자결제 시스템의 전자지갑 사용으로 국내 파생상품 양도세 세금 면제, 수익금 백 퍼센트 모두 가져갈 수 있습니다. 전 세계 가장 많이 사용하는 거래 플랫폼 메타트레이더 파이브 지원, 유리한 증거금 비율과 최대 오백 배 레버리지로 최소 십만 원부터 영 점 영일 계약이 가능한 소수점 거래, 전문 매니저를 통한 일일 개별 상담부터 기초 차트 교육, 실시간 리딩 등 계좌 개설부터 매매까지 차근차근 모두 알려드립니다. 증거금부터 수수료까지 모두 비교해보고 선택하세요. 정답은 캐시트리입니다. 믿을 수 있는 안전한 거래소를 원하신다면 아래 댓글에 있는 링크 또는 영상 위 연락처로 문의 주시길 바랍니다. 남들보다 한 발 빠르게 해외 선물로 수익을 내고 싶으시다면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필수입니다.
본문 내용 참고 및 실시간 리딩방 입장 문의는 아래 댓글 참고해주세요. 개인 맞춤 일 대일 리딩부터 스물네 시간 연락 가능한 전화 리딩까지 최선을 다해 상담해드립니다.
최근 들어 저희 캐시트리를 사칭하여 영업하는 불법 업체들이 많습니다. 저희 캐시트리는 절대 개인적으로 금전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현재 거래 중인데 신규로 가입을 시킨다든지 본부장 및 과장 등의 직함을 사용하여 사칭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경우 제보 부탁드립니다. 추가적으로 현재 캐시트리에서는 입금 금액의 이십 퍼센트 추가 지급 이벤트 외에 다른 이벤트는 전혀 하지 않고 있으며 기존 담당자가 없는 경우에는 메일 주소를 말씀해 주시면 담당자를 찾아서 전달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